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으컁컁입니다. 제가 훔치기 도적으로 많이 이겨가지고 12급 별 2개까지 올라왔는데, 그렇게 올라온 상대를 누굴 만났냐? 계속 냥꾼을 만나서 막 이기고 올라왔어요. 근데 그렇게 말하면서 녹화를 시작하자마자 홀수 도적을 만나서 바로 져버렸죠. 그렇지만 이제 또 냥꾼이 나올 겁니다. 냥꾼. 아니, 도대체 왜 갑자기 녹화만 시작을 하면은 이렇게 다른 직업을 만나지? 물론 저 친구가 컨트롤이라면 재밌는 판을 만들 수 있겠지만, 패 3개 다 가는 거 보면은 또 컨트롤일 것 같기도 하고 살짝 두근두근합니다. 느낌이. 헉! 1코 안 냈어. 그럼 고맙죠? 이거는 어활 짚습니다. 어활을 왜 짚냐? 상대가 산악거인이 나오면 제가 너무 힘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다행인 점은 제가 후공이라 동전이 저에게 있다는 점이고, 요즘에 큐브 흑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큐브 흑이 대세인가? 또? 나 책 가져간다. 아, 기분 좋아요. 이러면은 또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토 나이스. 산악거인 나올 타이밍이 맞긴 하죠. 또 산악거인이 나왔는데 한 턴 무시한다? 무시하기엔 너무너무 아프죠? 첫 번째 산악거인을 그냥 자르고 기습을 아낀다? 내가 몸으로 한 대 맞는다? 그러다가 명치 훅 나가는 거 순식간이지.
짜잔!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뚜뚜 드로우 카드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고맙죠. 이러면은 너무너무, 오, 나이스. 그럼 이제 넣어둡시다. 아, 이거 조금 좀 크게 도박한 거예요. 이거 사실 지금 넣을 타이밍은 아니었거든요. 원래 요 3코 여우 나가면서 좀 필드 싸움도 같이 해주고 그랬었어야 되는데, 일단은 와우. 저기서 뭐가 나오는지 되게 궁금하네. 무섭네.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기습. 아, 무기를 빨리 깨줬으면 좋겠는데 상대방이 무기 깨는 하수인을 내줬으면 좋겠는데 낼 생각이 없나 보네. 따따따따 따 따 따 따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장. 어우, 공허군주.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정화, 완벽. 완벽 그 자체. 그래도 저렇게 뭐지? 얘한테 툭툭 맞다가 죽는 수가 있거든요.
길니아스 출신의
빠르게 한번. 오, 라나텔.
정말 현명하지.
피흡 친구가 많이 나오네. 좋다. 여섯, 여덟. 여덟 장. 다음 턴이 9장. 좋아. 이제 그들도 날 섬기겠지. 무기가 있는가? 아, 무서워. 이번 턴은 진짜 무섭다. 무기 나와주시고. 없네. 뚜루루뚜루루.
나의 갈증을 느껴봐.
1힐. 아, 죽기를 찾은 다음에 변신을 했었어야 되나? 아니, 이걸 넣었어야 되나? 살짝 조금 거슬리네. 따다따다따다따. 어쭈. 누가 감히 나를 불렀지. 오, 다행이다. 아니, 저 덱이 원래 저거밖에 안 쓰나? 아니면? 부페이 한 개? 맘가? 달리기. 하나, 둘, 셋, 넷. <gasps> 전 저 고든 프리경이 너무 좋아요. 진짜로. 세상에 제일 좋아. 제일 멋있어. 간지나. 완전. 저 총 든 거 봐. 총 진짜 구려 보인다. <laughs> 뭐가 다치? 배우자. 배우자가 왜 있죠? 뭔 덱이지? 원콤 덱이야? <laughs> 리아빼 시절 그 리아빼야?
<laughs> 라나텔 또 나왔어. 그만 나와도 되는데 이제.
정말
하고 드로우를 쭉 당겨볼까요? 어차피 지금 이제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가젯잔 한번 버리는 셈 치고 호로로로로 내 악마에게 5뎀을 줍니다. 5뎀 맞으세요! 필드 잡아놓읍시다. 이럴 거면 부패의 안개를 쓰고 내는 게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오우, 야. 센데? 소멸이 나와야겠는데요? 이거? 아, 이러면 나 손해봤잖아. 나 손해보는 거 싫어한단 말이야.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
어떤 필드가 나오든 고든프리 두 마리로 웬만하면 정리가 가능할 것 같고요.
잘 써먹을 수 있겠어.
나있다! <laughs> 아, 이건 좋네. 방금 건 좋네. 아, 근데 제가 드로우를 다 썼나요, 지금? 달리기 썼고. 아, 그러네. 너무 함부로 썼다, 카드를. 아, 몰라.
거미줄에 고요 환영한다.
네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괜찮은 악마가
이렇게 없다니. 아, 누가 가미가 제일 무서워. 저거 20뎀까지 나오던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도 지금 불릴 방법이 없으면 다행이다. 다행이냐? 저거 죽겠는데. 으아, 살려주세요. 뭐가 더 있어? 매너 하자, 우리. 매너 하자.
나 책 가져간다.
3, 4, 5, 6, 7. 오우, 야. 잠시만요. 아, 이거 계산이 안 되네, 뒤에 계산이. <clears throat> 아, 고등풀이 한 번 써야겠는데?
스쳐 지나간다. 한 모금만 마시면 넌 내 거야.
빼고 차카탁빵 차카탁빵 차카탁빵
고요한 죽음.
톡 굿. 더더더 몇 장 네 장 남았다고? 일단 쟤는 죽기를 안 쓰면은 이제 그건 안 나와요. 그러면 그동안은 일단 내 타이밍이라는 거고, 아직 산 거가 한 마리 남았고, 이렇게 좀 더 연명합니다.
너에게 다가.
연명 조금만 더 할게요. 아, 제발 무기 부식이 없었으면 좋겠어. 나는 네가. 난 네가 무기 부식이 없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제발 한 번만. 진짜 나도 카드 얼마 없단 말이야. 아, 무서워.
네 마법은 소용없다.
오, 다행이다. 헉, 다행이다. 답답다답 답답답답답
심장을 내놓아라.
밤
죽음.
힐. 이러면 거의 이긴 것 같죠? 아, 그거 함부로 뭐지? 지휘를 딱 함부로 던진 게 너무 좋았다. 판단이 아주, 응? 거의 뭐 페이커급. 아, 여러분 근데 왜 아닙니다. <laughs> 살짝 서운한 게 있었는데 아니에요. 아무튼 다음이나 다다음 내일 모레쯤? 내일 모레쯤은 아마 해적 성기사 영상이 하나 올라가지 않을까. 오케이, 이러면은 게임 세트이죠? 게임 끝났죠? 유종의 미를 거두자. 나가세요. <laughs> 아, 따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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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꽝!
자, 이제 아까 그 죽은 누가가미들이 다 뛰어나와도 15데미죠. 아, 난 또 저 친구가 감정 표현한 줄 알았네. 따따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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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라따. 이렇게 잘 이기는 덱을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얼마 비싸지도 않은 덱, 무과금러에게 극도로 추천하는 덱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